형태 갖춰야죠. 포 있으니까 열 개. 지금 위치 싸움이거든요. 한 판만 더 해볼까요? 아우, 좀 피곤하긴 피곤한데. 자, 귀마 대 귀마. 네, 쉬엄쉬엄 할게요. 제이 클리터님. 네. 제, 제 건강 상황에서 아우, 좀 쉬엄쉬엄 하라는 분이 상당히 많네요. 그래서 저번에 그 성 스나이퍼님도 제 건강 상황에서 영양제랑 뭐 종합 비타민제 보내주시고, 네. 하여튼 고맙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뭐 정형 대 정형 포진이고, 자, 뭐 양사등, 수비하는 거, 차 나오는 장기, 뭐 중포, 양조를 올린 학익진, 뭐 많죠? 아, 이분은 차 먼저 들었었네요. 그러면 이거 하고, 아마 차가 나올 것 같은데요? 아니면 때리나요? 아, 때릴 수도 있구나. 때린 장기도 많이 나와요. 아, 이렇게. 그러면 지금 이게 차가 들었기 때문에 궁을 틀어야겠죠, 형태상. 어? 이 자리 안 오고, 자, 그럼 빨리 수비할게요. 이제 포 씌우는 맛이기 때문에. 자, 볼게요. 이거 차가 나갈지. 그래도 나가봐야겠죠, 차가. 예. 포 씌우면 같이 안 주기 때문에. 자, 이러면 저도 같이 궁수비 하잖아요. 아, 막 짜고 두시네, 이번. 아, 이거 재미없는 장기인데 짜고 두면은, 짜고 두면 재미있는 장기인데, 일단 차대 붙여볼까요, 그러면? 차대 붙여볼게요. 아, 지금 간다. 뭐, 지금은 조금 늦은 감이 없지는 않, 않는데, 한번 살려볼게요. 자, 지금은 굳이 뭐 죽일 이유가 없어요. 병 올리면 찾길 막히고, 일단 포로 지켜보고. 자, 그럼 이 차가 이거 어디로 가야 돼요, 이게? 이렇게 쭉 빠져야 되나? 모르겠네. 자, 볼게요. 차가 이 자리 가면은 포 넘기고 이렇게 하니까 또 준 거. 이 자리 가면 졸 올리죠. 이 자리 간다. 졸 올리죠. 그러면 또 빠진다. 그러면은 말 나오고 그만이고. 자, 그럼 이렇게 빠져볼게요. 그럼 이 차대 붙이자고 하는 건 어때요? 차대. 이거 올려도 되고. 자, 이거 괜히 올렸나? 졸, 병. 음, 저렇게. 그럼 이때 수순이, 음, 요걸 때린다. 자, 볼게요. 잠깐만요. 이 차가 중요로 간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럼 말 나오죠? 자, 모르겠어요. 한번 이렇게 해보죠.
요거 잡아주면 차가 이 자리 오네. 그러면 이렇게 갈 것 같아요. 먼저. 자, 이분이 먼저 두고 좀 너무 수비적으로 두셨죠. 그러니까 그 사이에 제가 빨리 궁수비하고, 요건 올린 건 상으로 아예 못 때리게 미리 올린 건데 이거 잘한가가 모르겠어요. 자, 지금 포로 상 때리면요, 이 차가 이 자리에 오는 맛이 있네요. 그죠? 자, 그래서 어떻게 될지. 이게 조를 올려달래고 해요. 올리면 그때 한번 때려보려고요. 차로 가면은 포로 또 씌우고. 자, 포가 상 때리고 차가 가는데 어떻게 포가 넘어와요? 아, 그냥 준다? 그럼 이거 잡아야겠죠? 어차피 또 상 못 나오는데. 면상할, 면상? 면상할 수도 있겠네. 이걸 뭘 잡아야 돼? 아, 이걸 잡아야겠죠. 일단 차로. 면상 있고 나중에 막 이렇게 나온 맛도 있고. 자, 수비 해볼게요. 수비. 자, 지금 수비를 할 것 같은데. 포로 상 때리면 차가 또 가죠. 자, 볼게요. 이거 좀 중요한 부분이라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죠? 이 상인이 나올 맛도 있고, 이, 이걸 올리면 상이 뜨는 맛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나? 자, 상이 면상할지 앞으로 나올지. 예, 저렇게 하셨군요. 자, 그거는 음, 자, 일단 못하게 해야겠죠. 이렇게. 자, 일단 묶어둬야 할 것 같아요. 이거. 자, 볼게요. 이거 뭘 더 좋을지. 이런 게, 이런 게 참 중요해요. 이런, 이런 장기가. 자, 막아 나갈지 먼저 잡을지. 그러면 마로 잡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되나? 아, 이거 참. 일단 합병시키고. 자, 그럼 요거 아마 장칠 것 같아요. 상, 상 들어가니까. 이렇게 되나? 모르겠네요. 이거 잡겠네. 차대하자고 하겠네요. 어렵네요. 어려워. <laughs> 자, 이번 판도 힘드네요. 힘들어. 음, 날카로워서. 자, 이렇게 양차끼리 다 열려주면 안 좋거든요, 제가. 이, 이쪽 차는, 그죠? 이쪽 한 차에 비해 초차가 아주 좋은 자리 있죠. 이 양차가 뭐예요, 이게. 이거 잡아주면 대하고 차 되니까 잡아야겠죠? 잡고.
이렇게 해야겠네. 천상. 요거 나가고. 이분도 잘 두신 고수분인데 행마가 예사롭지가 않네요. 자, 뭐 여기 있을 이유가 없죠. 네, 이렇게 가고. 자, 이거 차가 빠지겠죠. 초차, 초차가. 한 차가 빠져봤자 가만히 그냥, 그냥 이, 이 자리에 있어 볼게요. 자, 일단 해서 이 포 한번 이 자리에 빨리 앉혀볼게요. 형태 갖춰야죠. 어, 오늘 뭐예요? 한 시, 두 시, 다섯 시간, 아우, 넘게 하니까 좀 힘드네요. 아, 아 전에도 다섯 시간 넘게 한 적이 있어요. 한두 번. 저 빨리 포 넘어서 이 자리 앉혀야죠. 이제 말 나오겠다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차가 이 자리 가도 되고. 자, 이런 게 참 어렵더라고요, 여기. 아, 포장! 어떻게 돼요? 병 올려야죠. 병 올리고 상 나가야 되죠. 어렵네. 어려워. 올리고 장치부 나가고 다시 기포 넣으면은 병 당겨보고. 자, 그거, 음, 그거는 이제 제가 이게 좋을 것 같은데요. 요거 올리면 좋잖아요. 올리면, 올리는 맛. 자, 볼게요. 이거, 이거 올린다, 때린다, 잡는다. 아, 그렇게 상이 나가면요, 이것도 상이 뜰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음, 요걸 두면 어떨까? 요렇게. 자, 상이 나가고 싶은데 상이 후퇴했다가 두기 때문에, 자, 요런 걸 잘 둬야 될 테요. 일단 요렇게 해보고, 자, 상 뜨면 어쩔 수 없고, 그 다음 면포 넣고, 자, 이번 판도 쫄깃하네요. 쫄깃해. 자, 빨리 면포 넣고. 아, 또 쫄기군요. 아, 이거 요걸 때리신다? 일단 또 잡고, 또 말 뜨나요? 이렇게 말도 또 떠서. 그러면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이게? 이왕이면은 이 자리가 낫겠죠? 예, 이렇게 원악마, 아니, 양기마 형태.
자, 한번 요렇게 해볼게요. 요렇게. 자, 볼까요? 뭘 될까? 이쪽 마가 나가면 이쪽 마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 마가 나가야 되나? 자, 이거 나간다. 들어온다. 자, 볼게요. 나간다, 들어온다. 힘드네. 그럼, 그럼 요걸 나가야 되나? 그럼 또 요것도 상 나가 볼게요. 뭐 급할 게 없죠, 저는. 자, 병 저를 못 올리죠? 포장 나와서. 일단 마 못 나오게 이 자리 또, 또 이 자리 포 거니까 이쪽 좌측 마가 나갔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면포 넣으면 요걸 한번 요렇게 해볼게요. 요렇게. 좀 열 개. 이쪽 포 있으니까 열 개. 지금 위치 싸움이거든요. 포가 나중에 이런, 이런 자리에 올 수도 있고, 일단 이쪽 초를 지키려고 간 것 같은데, 이렇게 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십 초 남았습니다.
이거 잡아야겠죠? 예, 예, 이걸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낼름이요? 아까 초반에 좀 한 것 같은데. 그럼 이거 달라고 하면 되죠. 이거 달라고 하면은 어떻게 돼요? 달라고 하면은, 자, 요거 달라고 해볼게요. 그럼 또 가야 할 거 아니에요, 차가? 포는 안 줄일 것 같은데 여기 올라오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네, 또 가죠. 예, 가시라 이거예요. 잘 됐습니다. 그러면 제가 몇 수 이익 받죠. 그러면 이거 뭐, 뭐야? 마도 있고 상도 있어서 막 뜻대로 될 것 같은데요. 자, 선수가 궁도 못 돌게 할 겸, 자, 요걸 때려 볼게요, 한번. 그러면 이것도 뭐로 잡아야 돼? 상으로 잡아야 돼? 마로 잡아야 돼? 마로 잡아야겠죠. 네, 요걸 잡고. 자, 이것도 이거로 잡고. 그럼 제가 또 이익 받죠? 요 포 묶여 있고. 자, 저거는 이제 상이 이거 밭이 안 맞네. 밭이 안 맞네 보니까. 아하. 아직은 뭐 못 잡잖아요. 상이 후퇴했다 갈 자리가 없어. 자, 이렇게 해볼게요. 면포 뒤로. 이 상이 이제 나중에 면상 갈 수도 있고요. 그 다음 요거 때리는 맛도 있고. 자, 이거 안 잡고 이제 차가 중으로 하는 중으로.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이분이? 자, 일단 입궁하자고. 그러면 사 파면요, 또 차가 들어가요. 이거 마 달라고. 자, 그렇겠죠? 그러면 이제 이거 뜨면 이제 좋죠. 예, 요거, 요거는 좋은 것 같아요. 자, 볼게요. 다시 한번 유렵 다시 한번 보자. 자, 뜨면은 마가 이거 잡으면 이, 입궁이죠.
형태가, 예, 지금 양포가 딱 자리 잡히고 차가 딱 좋은 자리 있어가지고. 자, 지금 마가 병 못 잡죠.
십 초 남았습니다.
여기 입궁이라서. 네. 이번 경기처럼 초에서 먼저 뜨고 초반부터 이렇게 짜고 두는 장기는요, 좀 장기전으로 가는 경향이 있고요. 그리고 이번 승패의 결정적인 원인은요, 이쪽 초포가 이쪽 귀포에 있으면 좋은데 이탈되기 때문에 자리와 위치 싸움에서 초에서 밀렸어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병을 올리면 마가 쫓기기 때문에 그 힌트를 얻어서 일단 실제에서 마가 딱 떴죠. 그러자 병을 못 올리게 일단 사로 올려서 상으로 일단 지켰습니다. 이렇게요. 못 올리게끔. 자, 그러자 일단 또 상 나가고 일단 막았죠. 계속 초에서는 또 계속 공격합니다. 양마, 양포, 차상, 또 병도 있기 때문에요. 자, 그러자 일단 차가 막 오니까 한번 가서 다시 가게끔 만든 다음에 그 다음 때렸죠. 자, 그러면 기물상 제가 이득 보고 이쪽이 뚫려버렸어요. 자, 또 때리가 제가 때리고, 그 다음 이 면포를 딱 뒤로 넘긴 다음에, 자, 주먹 좋은 차가 쭉 내려가서 여기 입궁수를 보는데요. 자, 이거 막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기물은 서로가 비슷한데 위치와 형태가 아, 초에서 나쁘기 때문에 장기가 상당히 불리해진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를 보더라도 장기는 기물의 우위보다도 위치 싸움이 훨씬 더 중요함을 피부로 느낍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